자, 지금은 중화적정에 대해서 좀 배워봅시다. 중화적정이라고 하는 거는 음, 그냥 중화 반응을 하는데 중화 반응할 때 내가 하나, 내가 얘 뭐 농도를 모른다. 그럴 경우에 농도를 아는 염기를 가지고 했을 때 요 농도를 알아낼 수 있는 걸 말하는 거야. 간단하게 말하면. 그 다음 여기에 이제 요 수소이온하고 요, 요 수산화 이온이랑 일 대 일로 있으면 뭐 물 완전히 되는 건 다 알 거고, 중화점 찾는 거는 이제 혹시나 잊어버렸을까봐. 중화 반응 자체가 발열 반응이기 때문에 내가 중화를 시켜주면 온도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중화가 끝나면 그 다음 넣어주는 물은 찬물이잖니. 차가운 염기나 뭐 차가운 산성이지 그걸 내가 데펴서 넣어주진 않으니까 그 다음 넣어주는 건 차갑기 때문에 중화가 끝나면 식어서 넣어주는 게 차가우니까 온도가 뚝 떨어져. 여기가 중화점이고. 전류의 세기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그림이야. 강염기 강산 반응했을 때 전류의 세기는 점점 감소하고 다시 증가하는 거야. 왜 감소하느냐? 중화가 끝나면 더 넣어주는 거에 이온 때문에 증가하는 거고, 여기는 왜 감소하냐? 답은 무조건 이렇게 적어야 돼. 이온의 개수라고 쓰면 다 틀리고 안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자꾸만 물이 만들어지는 바람에 묽어지는 거지. 너희 엄마들이 끓인 그 맛있는 국에다가 자꾸 물 타봐. 그 묽어지지. 그러는 것처럼 중화 반응이 되면 자꾸만 물이 생기는 거여서 묽어진다고 생각하면 돼. 이온의 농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전류가 감소한다. 여기가 중화점이고 요거 넘어가면 액성이 또 바뀌는 거고, 아니면 그러니까 온도가 제일 높을 때를 찾든지 전류가 제일 낮을 때를 찾든지 아니면 지시약 반응으로 알아낼 수 있다. 모든 걸 또 다 이걸로 알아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시약 반응으로 알아낼 수 없는 거는 pH 미터라고 하는 기계 있지? 뭐 그 기계 이용해서 그냥 알아내면 돼. 간단하게. 자, 그 다음 밑에. 자, 그러면 이제 pH가 어떻게 급변을 할 거냐. 내가 이제 산에다가 염기를 넣을 수도 있고 염기에 산을 넣을 수도 있는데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내가 산이 있는데 비커에 여기에다가 염기를 넣는 걸로 합시다. 그럼 이 Y축, 이 X축은 뭐냐면 내가 가해준 염기. X축은 내가 염기를 점점 점점 부어요. 산이 있는데 거기 염기를 붓는 거야. 염기를 뭐 십 밀리리터, 이십 밀리리터, 삼십 밀리리터, 사십 밀리리터 막 붓는 거야. 여기는 내가 가해준 가한 염기의 부피다 라고 보면 되고 X축은. 그래서 내가 요 용액, 용액의 액성을 pH로 측정을 했더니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서부터 시작해. 자, 그러면 쭉 가다가 갑자기 중화죠. 나 요 정도 넣었더니 중화했다라고. 갑자기 pH가 확 올라가게 됐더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자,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밑에서 시작했다는 얘기는 아, 요 비커 안에 있는 산이 무슨 산이란 얘기야? 내가 강산으로 했구나. 그 다음 저 꼭대기 저 위에서 끝났으니 내가 넣어준 염기가 누구야? 강염기란 얘기야. 아주 간단한 거야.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자, 그 다음 처음 시작할 때 보니까 한 요 정도쯤에서 시작을 해요. 아, 그럼 내가 pH가 좀 높은 걸로 시작했으니까 아이고, 내가 저 비커에 갖고 하는 실험하는 건 약산을 가지고 했구나. 간단한 거야. 자, 중화 요 정도쯤에서 중화가 됐다. 염기를 요만큼 가하니까 중화가 됐다. 그러면 여기에서 요렇게 올라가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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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에서 요런 식으로 올라가. 그리고 보니까 이 그림이 좀 그런데, 자, 여기에 이제 올라가는 걸 보니 아, 저 위에서 이제 이 조금만 더 넣었더니 엄청나게 pH가 올라간 거지. 아, 내가 넣어준 영이, 염기가 누구인가 봐. 아, 내가 강염기를 가지고 했나 봐. 약산이고 강염기인 거지. 자, 이렇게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시작할 때부터 여기서 시작해. 그러면 아, 강산으로 시작을 했구나 라고 봐주면 되고, 요쯤에서 중화가 끝났다. 쭉 천천히 올라가다 갑자기 급변해서 여기서 멈춰요. 그럼 요 밑에서 멈췄다는 얘기는 칠이야. 이거 칠보다 높긴 하지만 여기서 멈춘 거는 아이고, 내가 넣어준 게 무슨 염기인가 봐. 약한 염기인가 봐. 해주면 되지. 자, 이번에 여기서 시작을 해요. 여기서 끝나. 약간 아주 그러니까 급변이, 급변도 없어요. 그냥 부드럽게 바뀌어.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는 아, 내가 누구 약산을 가지고 했고 내가 누구 약, 약한 염기를 가지고 했구나. 어, 뒤에 안 보였네. 어, 몰랐네 이거. 자, 따라서 여기에 내가 요 정도 이렇게 스무스하게 여기도 칠보다 조금 아래고 칠보다 조금 위다 그러면 내가 약산과 약염기를 가지고 했구나 이렇게 봐주면 돼요. 그러니 이거는 간단해. 여기에서 밑에서 시작해서 꼭대기에서 끝나면 강강 가지고 한 거고, 요 칠, 칠 조금 밑에서 하면 약산이고 여기서 하면 강염기인 거지. pH가 높으니까. 그런 식으로 그래프를 보고 시험 문제는 강강인지 약강인지 그거 구하라고 나오는 거야 그냥. 알았죠? 간단하게 얘기하면. 자, 그 다음 내가 어, 중화점을 찾을 때 지시약을 이용하고 싶은데 내가 어떤 지시약을 이용할 수 있느냐 그걸 물어봐. 이와 같은 경우는 중화점에서 pH 여기 밑에서부터 위까지 급변하는 거지. 이렇게 되면 methyl orange 색도 변할 거고 피피 요거 색도 변할 거니까 둘 다 지시약으로 이용할 수 있더라. 하지만 약산을 가지고 할 때에는 methyl orange 아, 안 돼. 너는 누구만 되는 거야? 너는 피피만 가지고 해야 급변하는 할 때 pH가 여기서 여기서 변화할 때 페노프탈레인 용액의 색깔이 변할 거고 methyl orange 색깔은 거의 변화가 없을 거니까 넌 사용할 수 없다. 그 다음 옆에 요렇게 가지고 실험을 하는 경우에는 여기에서 멈췄으니까 피피 색깔은 안 변할지도 모르니 피피는 안 돼. 아, 여기에서 지금 pH가 변하는 걸로 봐서 내가 누구를 이용할 수 있다? methyl orange 지시약을 이용해서 중화점을 찾을 수 있겠구나. 그 다음 마지막은 이런 식으로 바뀌면은 여기에 해당하는 그 methyl orange도 안 되고 여기서 그 여기 색깔이 변하는 이것도 안 되고 따라서 너는 지시약으로 중화점을 알아낼 수는 없다. 그러니 이와 같은 경우는 뭘 써야 되냐면 저기 아까 썼던 기계 이용해 주면 돼요. 이거는 pH 미터를 쓰면 되는구나. 이제 요거 외워야 된다. 요건 뭐 외울 것도 없지. 그림 보고 그냥 알면 되니까.
다시 얘는 급변하기 때문에 둘 다 되고 색깔 변화가. 하지만 얘는 여기서부터 색깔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methyl orange는 쓸 수 없고 피피만 써라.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된다. 자, 그 다음 밑에 자, 요거는 조금 이제 가끔 이제 모의고사에 나오기 때문에 요거 그래프는 좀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세로 X축은 가한 염기고 염기를 가해줘요. 자, 여기에서 중화가 끝났다고 치고, 자, 전류는, 전류는 감소하다가 증가할 수도 있고, 전류는 감소하다가 일, 거의 일정으로 갈 수, 전류는 오히려 적었는데 증가하다가 일정일 수 있고, 여기 흐르는 전류를 보니 마지막에 전류는 증가하다가 이렇게 증가할 수도 있더라. 더 많이 증가. 요거는 감소하고. 자, 이런 경우 도대체 어떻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배우는 전류세기 감소 증가는 요와 같은 일반적인 경우고, 이거 왜냐하면 내가 누구를 했을 때, 아, 강산하고 강염기의 중화 반응을 했을 땐 이런 패턴이, 일반적인 패턴이 나온다. 자, 감소하는 걸 보니, 아, 이온의 농도가 감소하는구나. 중화 반응을 해서 이거는 내가 강산에다가 반응이 없네. 아, 이게 전류가 변화가 없네. 중화가 끝난 다음에, 아, 내가 넣어준 염기가 무슨 염기인가 봐. 거의 이온이 없는, 아, 약한 염기를 넣어서 그런가 봐. 여기는 오히려 증가하네. 오히려 증가했으니랑 반대인 거지. 내가 넣어준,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데리고 반응을 한 애가 아마도 누구를 가지고 있나 봐. 약산에다가 변화가 없네. 그럼 누구를 넣었단 얘기야? 이온이 별로 없는 약염기를 넣었으니까 전류 세기가 변화가 없는 거지. 자, 마지막. 얘는 증가하네. 아, 내가 누구를 가지고 한 거냐면 약산을 가지고 했는데 내가 넣어준, 어, 중화가 끝났더니 전류가 팍팍 올라가지. 왜 팍팍 올라가? 이온이 많이 있는 무슨 염기를 넣어주고 있는 중인가 봐. 강염기를 넣어주고 있는 중인가 봐. 이런 식으로 그래프에서 골라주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는 얘기를 했어. 왜 감소하냐면 이온의 농도, 자꾸만 중화 반응에서 물되기 때문에 이온의 농도가 묽어져서 그렇다고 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그 다음 여기에서 왜 변하지 않냐면 약염기는 거의 이온이 없기 때문에 넣어줘도 뭐 거의 다 분자밖에 없으니 전류세기가 변할 수가 없는 거고 그렇다고 치고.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게 문제야. 이거는 왜 증가하느냐, 이제 그게 문제지. 여기 마지막 것도 요거 증가하는 것도 이해가 돼. 요거는 당연히 강염기니까 이온이 많아요. 그러니 중화가 끝나면 물 댈 게 없으니까 당연히 전류가 많아질 거고. 자, 문제는 어디에서가 문제냐. 여기가 문제지. 도대체 이게 왜 이럴 거냐. 중화하면 자꾸만 물돼서 이온의 농도가 묽어진다며. 농도가 묽어지면 당연히 조금 흘러야 돼. 전류가 이렇게 조금 흘러야 되는데 왜 이거 많이 너도 많이 흐르느냐. 이게 문제인 거야. 따라서 왜 그러느냐라고 봐주면 여기 위에 있는 요 이온식을 좀 잠깐 봅시다. 여기 이거 약한 산이고 약한 염기 제가 식을 적어놨는데 대부분이 뭘로 존재하냐면 분자로 있고 약산으로 실험을 하는 경우에는 여기 약한, 약한 걸로 실험을 할 때, 자, 다 분자로 있고 이온은 거의 없어요. 보다시피 거의 없어요. 자, 근데 중화 반응이 일어나게 되면 이게 사라지는 거지.
평형이 깨지면서 무슨 반응? 정반응이 진행이 돼서 이온이 자꾸만 생겨. 얘도 마찬가지야. 중화 반응하게 되면 이게 없어지는 거지. 그럼 평형이 깨지면서 자꾸만 정반응이 돼서 이온이 자꾸만 생겨. 그러는 바람에 약산을 가지고 실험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약산이건 약염기건 약한 걸 가지고 중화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는 중화가 되면 평형 깨지면서 정반응 이온 생성. 중화가 되면 이거 사라지고 물 되니까 평형 깨지면서 정반응 요거 양이온 생성. 따라서 내가 강산 빼고 약한 산이나 약한 염기를 가지고 중화 반응에 들어가는 경우에는 아, 중화가 되면 될수록 자꾸만 정반응이 진행이 돼서 이온들이 자꾸만 생성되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그래프, 아, 이온이 자꾸만 생성되니까 전류 많이 흐르고 이온이 자꾸만 생성되니까 전기가 많이 흐르는 거야. 자, 한 번만 더. 자, 중화가 끝났어요. 그 다음부터는 더 이상 뭐 약염기는 원래 이온이 없는 거니까 그냥 그대로 전류가 일정하지만 강염기는 원래 이온이 많은 거니까 넣어주면 넣어주는 대로 전류가 증가한다라고 봐주면 돼. 따라서 그래프를 볼 때, 아, 뭔가 증가하면 내가 뭐에 넣어준 거야? 약산에다가 넣어준 거다. 또는 약염. 내가 뭔가 증가하면 약산에다가 넣어준 거다. 마지막에 일정하면 넣어준 애가 누구니? 약한 염기고, 마지막에 증가하면 넣어준 건 강염기구나 라고 패턴을 봐주면 돼요. 자, 감소하면 강산에 강산에 넣어준 거고, 증가하면 강염기를 넣어준 거고, 일정하면 약염기를 넣어준 거다. 그래서 요 그래프 네 개는 꼭 외우도록 하시고, 자, 밑에 있는 계산 문제를 한번 해보자. 자, 요렇게 반응하고 요렇게 반응해서 중화를 하고 싶다. 자, 그러면 요거 곱해주면 돼. 몰수는 요거 농도 곱하기 부피 그리고 가수해주면 돼요. 따라서 각각 세 개 곱해주면 돼. 영 점 일 곱하기 하나당 몇 개 나와? 하나 곱하기 얼마? 십 밀리리터 이퀄. 여기는 모르니까 x 곱하기 하나당 몇 개 나와? 하나 곱하기 몇 밀리? 이십 밀리리터. 그러니 농도는 얼마만 들어가면 되냐면 영 점 영오가 들어가면 되겠구나. 한 번 더. 이렇게 나온다. 여기에는 H 플러스 개수랑 이쪽에 OH 마이너스 개수가 만나야 완벽하게 중화가 되겠지. 따라서 너 얼마? 영 점 일 곱하기 몇 개 나오니? 두 개 곱하기 이십 밀리리터 이퀄. 얼마니? 영 점 일 곱하기 몇 개 나오니? 하나 곱하기 X. 자, 이런 식으로 해서 X를 구해주면 중화 반응할 때 필요한 미리를 알 수도 있고 몰농도도 알 수 있더라. 그래서 이게 중화 적정 실험이에요. 자, 중화 적정 실험할 때 처음에 이게 안 한 게 있는데, 아, 피펫과 뷰렛이 필요하다. 요거 알아주면 되고, 뷰렛에서 넣어주는 물질은 반드시 농도를 알고 있는 누구를 넣어야 되느냐? 표준 용액을 뷰렛에다가 넣어줄 것. 피펫은 내가 농도 모르는 애를 부피를 잴 때 여기다가 할 것. 자, 이렇게 해주면 중화 적정에 해당하는 내용, 어, 다 공부했습니다.